들어보니까 저처럼 점수가 낮은 사람들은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
꼭 그렇진 않아. 점수를 높이는 것도 중요하고 전략도 필요해. 청약 가능한 주택에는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이 있어. 국민주택이라는 거는 공공기관, 지자체, LH 등 공공기관에서 85평방미터 이하의 주택을 공급하는 것을 말하고, 그 외에 민간 건설사가 공급하는 주택을 민영주택이라고 해. 푸르지오나 래미안, 힐스테이트 이런 브랜드 아파트를 생각하면 돼. 청약 통장으로 이 두 가지 주택에 모두 청약이 가능한데, 네가 아직 어떤 주택을 청약할지 정하지 않았다면 매월 1회 10만 원씩 납입하는 거를 추천해. 왜냐하면 국민주택은 가입기간과 납입 회차를 동시에 충족해야 돼. 예를 들어 수도권 지역의 경우에 12개월 이상 납입기간이 있어야 되고 12번 이상 납입 회차를 충족해야지 청약을 할 수 있어. 납입 회차를 충족하면 국민주택, 민영주택 모두 청약이 가능한 거지. 그리고 가입기간에 따른 17점 점수 기억하지? 그 17점을 빨리 얻기 위해서 일단 2만 원을 넣고 청약통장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해. 그럼 청약통장을 만드는 가장 최적의 시기는 언제일까?
아기 때?
아니야. 만 17세가 되는 생일날이야. 왜냐하면 미성년자 기간 동안 가입을 했을 경우에 최대 2년만 가입 기간을 인정해주기 때문이지. 그리고 청약저축은 일부 해지, 일부 인출이 안 되거든. 그래서 네가 급하게 돈이 필요하면 해지를 하면 안 돼. 해지를 하게 되면 가입 기간에 따른 점수를 포기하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때는 해지보다는 대출을 활용하는 거를 추천해. 또 하나 주의할 점이 있는데, 보통 청약일 10일 전이 모집 공고일이거든. 이 모집 공고일 날 예치 금액과 가입 기간을 충족시켜야 돼. 보통 청약일까지인 줄 잘못 알고 있다가 청약 자격을 충족 못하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중요하겠지? 그리고 민영주택을 청약할 때는 규모와 지역별로 예치해야 될 금액이 정해져 있어. 우리처럼 창원시나 김해시 같은 경우에는 200만 원, 300만 원, 400만 원, 500만 원이 있는데, 네가 여유가 있으면 500만 원을 채워 넣는 거를 추천해. 모든 면적에 청약이 가능하거든.
만약에 당첨이 되고 나면 그 청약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당첨이 된 경우에 계약을 하고 하지 않는 거는 네가 결정을 하면 돼. 하지만 당첨된 계좌는 계약 여부와 관계없이 다시 사용이 되지 않고 이자도 지급되지 않고 추가 입금도 불가능해. 그래서 당첨이 되면 기존 통장을 해지하고 새로 가입하는 거를 추천해.
통장을 해지하는 거는 계약을 하고 난 후를 추천해. 왜냐하면 부적격자로 당첨이 취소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 이럴 경우에 통장을 해지하면 다시 부활을 해야 되는데 부활하는 업무 처리가 복잡하고 힘들기 때문에 계약이 끝나고 난 뒤에 통장을 해지해도 늦지 않아. 그리고 하나 더, 청약홈이라는 사이트를 자주 들어가 보는 거를 추천해. 청약홈 사이트에 들어가면 청약통장 가입 내역, 청약 일정, 청약 제한사항 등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 그리고 모집 공고 단지 청약 연습이라는 곳을 통해서 모의 청약을 해보는 것도 가능해. 요즘에는 청약 알림이를 신청해서 최신 분양 소식을 문자 메시지로 받는 경우도 많아. 청약 알림이를 신청해 놓으면 매번 청약홈 사이트에 방문하는 불필요한 거를 줄일 수 있겠지?
청약은 해지도 안 되고 하니까 분양하는 거 외에도 이득이 있나요?
청약통장은 분양받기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투자 상품으로도 매력이 있어. 아까 얘기했듯이 2년이 지나면 1.8%의 이자를 받을 수 있잖아. 거기에 더해서 7천만 원 이하 무주택자 근로자인 경우에는 납입액의 240만 원 한도 내에서 40%까지 최대 96만 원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 그리고 너처럼 만 19세에서 34세 이하인 경우에는 청년 우대형 종합저축을 가입하면 좋아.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은 2023년 연말까지 가입을 할 수 있어. 원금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기본이율에 우대금리 1.5%를 가산해서 10년간 혜택을 받을 수 있지. 그리고 가입기간이 2년 이상이 되면 최대 10년까지 이자소득에 대해서 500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도 가능해. 기존 청약통장을 변경해도 가입기간과 납입금액을 그대로 인정해주니까 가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을까?
제가 이거를 그동안 몰랐다니 오늘 가입하러 가려고요.
청약은 긁지 않은 복권과 같은 거야. 언제 올지 모르는 행운을 잡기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해볼까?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